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중형 뽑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짠! 자, 이렇게 중형 뽑기가 엄청 많은데요. 오늘도 저희가 한번 중형 뽑기를 오늘도 마음껏 털어보려고 합니다.
네, 귀여운 인형들 위주로 해서 많으니까 자, 종류별로 여러 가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그래서 오늘도 여기 있는 가방에 가득 채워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운이 좋게 하기 위해서 행운의 네잎클로버 강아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야? 안 움직이는 줄?
기계가 좀 오래된 기계 같아.
좀 잘 안 움직인다.
기계가 잘 안 움직여. 이상한 컨트롤이 좀 안 되는데요?
버튼이 약간 안 먹지만
오, 잘 잡았다. 힘은?
힘은?
오! 아!
어허. 일단 자동으로 탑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기계가 조금 상태가 좋진 않네.
아, 저 기계가 진짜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이 인형은 잡기 어려운 인형은 아니다.
맞아, 맞아.
작아가지고
눈치.
염습니다.
네.
얘도 치울게요.
이제 뽑아야지.
뽑을게요. 치우든지 뽑든지.
그치?
훗!
딱 그쪽이 딱 좋지.
나 완전 잘 잡는다, 근데.
오!
오! 이런 건 그냥 끌어당기기에.
어, 뭐야?
나이스!
그러던 게 갑자기 요리조리 왜 이렇게 잘하죠?
이게 바로 초고수.
난 당연히 실패할 줄 알고, 에이, 또 다시 뒤로 오겠네 했는데.
여기 놓는 범위가, 그리고 옆 놓는 범위가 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걸 위해서 테스트.
응, 아니고요.
아니야. <laughs> 옆으로 좀 잘 움직여.
기계가 좀 거칠게 달아줘야겠네.
어우.
아이고. 아, 내가 봤을 때 오빠 얘 한번 빼봐.
아, 이거 조금. 아, 빼라고, 이걸?
탑을 제일 눕혀가지고 만들면 안, 아, 너무 높나?
한번 해볼게, 한번.
제가 딱 누워서, 아이고, 찔러버렸다. 아, 잡았네.
잡았어, 잡았어.
저 상태로 탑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한번 가져가 보자.
한번 해보자, 해보자.
아니, 왜냐면 계속 그렇게 하나씩 걸리니까.
가다가 말아, 계속. <laughs>
약간 애매한데 위치가?
알아, 알아.
목 어디.
아니, 아싸리 목이, 위로 올라갈라 했는데, 나 잘 잡았고요.
아, 이거 인형이 좀 쉽네. 못 가는 거 아니지?
안 돼.
아, 저 못 넘어가네.
못 넘어가.
그러면 쟤 뽑아야겠네.
응.
눈위치 걸리지 말고!
아, 딱 너 눈에
그러게, 딱 어느 위치네. 오, 왔다, 왔다.
아니, 회오리가 할 수 없네, 그러고 보니까.
이건 뭐 끌당하면.
끌어당기기.
가자!
그렇지.
아, 네! 오!
좋아요.
커피는 아까 잘하더만. 오! 잘했다! 아!
아이고.
저거 처음인각 아닙니까, 회오리?
아, 근데 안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 회오리 안 돼, 회오리 안 돼.
회오리도 안 돼?
그래도 하나, 두 개.
네, 두 개 끝.
자, 이번에는 행운의 네잎클로버의 힘을 받아서 여기 뚱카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laughs> 얘는 코카 라떼래요.
얘는 코카 라떼.
<laughs> 그니까 약간 우유가 좀 섞인 색깔.
라떼 색깔이란가 봐. 원래 이제 코카만 있었는데 뚱카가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
오, 좋은데, 좋은.
오, 일단 괜찮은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 일단 탑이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는 상태라.
와!
오! 1,000원에 한 개.
오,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자, 뚱카 좀 잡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헐.
뚱뚱하기 때문에.
아!
뚱카.
귀여워!
<laughs> 겁나 웃게 생겼어.
아, 너무 귀엽지 않아?
그러니까 저 뒤에 있는 라인에 있는 잡아도 되고 뭐 약간 그런 애들이나.
일단 얘부터 뽑고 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라떼부터 뽑고.
안 그러면 걸릴 것 같아서.
네, 잘 잡았습니다.
확실히 얘가 좀 더 몸이 얄쌍하네.
얇은 게 원래 잡기 쉽지 이렇게. 오, 좋은데.
가야 돼! 아, 위치가 좀 애매한데?
그래도 뭐 끌당을 하거나 뒤집기 하거나 해봐야 돼.
아, 혹시 회오리 안 되나?
이걸 여기서부터 회오리를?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시간이 없어요. 제발!
약간 얇게 잡아 뒤집기 가나요?
목을 잡아서!
오, 좋아요. 아, 될 뻔했는데.
이대로 해볼까?
어?
내리막 탑인데. 못 올라갈까?
뭐 해봐? 아니, 높아서 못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혹시 모르니까 또.
뚱칼 갑니다요. 뭐야?
<laughs> 뭘 뭐해?
<laughs> 다시 잡아볼게, 그럼.
끌어당기기?
아, 끌당 느낌으로.
좋다, 좋다. 끌어당기기 해. 몇 번 써도 괜찮아. 한 4번, 3번 써도 이게 낫다.
회오리 안 되겠지?
아직은 조금 애매할 것 같긴 한데.
끌당 할게요.
네. 허공 잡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밀어버렸습니다, 뒤로.
아예 들어가고. 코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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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떼기.
앞으로 갔다.
이러고 끌당.
오, 좋은데요? 나이스. 이거는 회오리 하면 마무리할 수 있겠다.
회오리 오랜만에 하니까 힘드네. 하! 하!
나이스.
잘하죠, 회오리.
네, 아주 좋아요.
얘는 뚱카라서 위아래 하나만 잡아야겠다.
몸을 잡던지 머리를 잡던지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돼. 아, 좀 얇게 잡았다.
됐나?
그래도 잘 잡는다. 좋다.
오!
나이스. 뚱카 날려버려.
갑니다, 뚱카 가요.
뚱카 가요. 핫, 나이스. 좋아요.
요거.
그거 해도 되고, 아니면 뭐 뒤에 있는 애 끌어가도 되고. 다 괜찮지.
한번 꺼내!
샥.
귀엽다.
귀여운데 엄청?
나는 코카보다 뭔가 뚱카가 더 귀여운 것 같아.
그러니까 되게 멍청하게 생겼어.
<laughs> 너무해.
그래서 귀여워.
머리를 잡아야겠다.
뭐?
중간?
잡기가 조금 그래도 10,000원에 한 4개 뽑은 것 같은데?
탈락. 잘 뽑았는데요, 엄청?
5,000원 10,000원? 그래도 오랜만에 제 회오리 실력 발휘해봤는데 좀 어떤가요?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옆에서 칭찬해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잘 잡았습니다. 좋아요.
갑니다, 똥카!
좋아요. 또 간다, 또 간다.
아, 약간 애매한데?
이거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우리. 과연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아, 힘들어요.
꾀당해요.
아, 너무 힘들어요.
오, 완벽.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되겠어요, 우리?
애매한데?
어려울 것 같은데.
와,
오! 요 뒤에 있는 거야, 저거.
뜨거운 박수!
잘한다, 잘한다.
옆에서 다 보고 배운 실력입니다, 여러분, 이게.
됐어. 앞으로 왔고.
아, 약간 집게 가기 좀 애매하긴 한데, 머리라도 잡지 뭐. 아, 키, 안 돼, 키 안 돼!
귀에 딱 걸렸어요. 그래도 잘 잡았다.
잡았다.
요. 갑자기 이상해지냐? 아, 여기 꼬였구나, 살짝. 괜찮아, 괜찮아.
<laughs> 똥카 숨었어. 일로와이!
아, 옆에 있는 게, 아, 안 돼, 탑이.
안 돼, 내 탑.
탑이 살짝, 살짝 조절됐어요.
아니, 얘 좀 어려워. 진짜 갑자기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네.
<laughs>
이 중간에 잘 잡아야 되는데.
잘 잡았나요? 오, 올라갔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약간 뭐 뒤집기 느낌으로 다시 한번 잡아야겠는데? 머리만.
살짝 안 밀어지네.
자, 밀기는 애매하고, 위치가.
밀어질 것 같아.
아, 그래? 오, 와우, 와우. 뭐, 고수?
와! 와!
엄청난데요?
<laughs> 너 좀 놀랐어?
좋아요.
아, 이 탑이 조금 애매한데.
괜찮아. 뭐 뒤집기나 뭐 끌어당기기에서 또 뽑으면 되니까.
네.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자, 똥카야 또 갑니다요.
굴러가요.
됐다, 됐다.
좋아, 좋아.
탑에 어차피 하나 있어야 되니.
얇게 딱 잡아주면 혹시 할 수 있습니다. 뒤집기 되나요?
뒤집기!
그렇지, 한 방에 나와. 나이스.
깔끔하다.
여기 이만큼 뽑았어요. 다 뽑았어요.
하나,
네, 둘, 귀여워.
셋,
셋, 넷, 다섯 개. 이야, 많이 뽑았다.
하나 더 있어.
진짜 6개. 이야.
우와, 짱 잘했다.
초고수, 초고수. 인정, 인정.
뚱카 보세요.
<laughs> 아, 귀여워.
안녕.
자, 또 다른 인형 뽑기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여러분, 이번에는 조금 큰 인형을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네, 우리 귀여운 무지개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집게가 큰 거라서 아까보단 좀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요. 오랜만에 큰 인형 하는 건데, 그치? 잘 잡았다.
이거 너무 잘 들어간대, 이거?
과연 힘은 어떨지.
제발 조금이라도 들고 가주면 돼. 놓는 범위인가 봐.
논위치인 거, 그치?
놓는 위치가 좀 넓은 거고.
아니겠지? 바로 놓는 건 아니겠지, 설마?
아니. 힘이 없는 건 아니야. 들었잖아.
아, 맞네, 맞네.
놓는 범위가 넓은 거야.
가져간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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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근데 뒤에 하나가 뭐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좋아요. 아, 이거
근데 얘 눈이 엄청 반짝반짝거린다.
얘를 뽑아야 되나? 얘를 탑으로 써야 되나?
근데 얘 약간 배에 뭐 묻어있던데.
아, 그래? 그러면 다른 거 뽑을까?
<laughs> 뽑아달라고 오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뒤집기도 안 될?
안 될 것 같긴 한데 해보자.
그니까. 원래 약간 뒤집기 느낌으로 팔 두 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가.
아, 안 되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럴 거면 다른 걸 가져와서 뽑아야 돼.
얘.
어, 얘를 뽑아야 될 것 같아.
얘 좀 예뻐, 색깔.
얘를 뽑자. 민트.
그래.
민트곰.
자.
좀 각이 잘 나와야 될 것 같네요, 보니까.
노는 범위도 좀 넓고.
응.
그치, 머리부터, 머리부터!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이건 되겠다.
끌어당기기 할 수 있어, 잘하면. 근데 끌어당기기 해야 돼, 이제 그냥.
아, 목적 제발.
좋아.
나오겠다, 이거.
으아짜.
나이스!
오케이.
끌당, 끌당!
할만해, 할만해.
오랜만에 큰 인형이니까 뭔가 또 재밌기도 하네. 아이고, 집게가, 오! 나오겠다, 나오겠다.
앞에서 약간 출구에서 조금 지금 안 잡히는 집게긴 하다.
출구 뭐 누르기가 안 되겠는데.
어. 야, 하지만 그런 거 없어.
된다! 아, 도대체? 아, 나오네, 나오네.
아니, 아니, 아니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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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와!
나이스.
노란색, 노란색!
아, 좀 운이 좋아야 될 것 같아. 운이야, 여기서는 이제. 뒤집어지면서, 뒤집어지면서.
아!
Not bad, not bad, not bad. 끌어당겨보자.
좋아, 좋아. 최대한 왼쪽에서 해야겠는데. 아, 찌른다, 겨드랑이.
됐다.
제발요! 배 잡아요!
오, 잘 해보자.
여기 배가 볼록 나와 있어가지고 잡기가 딱 좋네.
어.
나올 것 같다.
잘하면 나올 것 같다, 진짜.
팔만 안 찌르면 돼.
어.
가자! 제발, 제발!
좋아요. 아이고.
제발!
나이스.
나이스!
아, 깔끔하다.
너무 좋고.
그래도 오늘 잘 뽑았다, 이 정도면.
우와, 두 개나 뽑았다, 큰 거.
우와, 두 개나 뽑았어.
우와. 들어줘. 오, 대박.
짠.
<laughs> 귀엽다.
뭐, 요 정도?
아, 너무 오랜만에 큰 인형도 잘 뽑아가지고.
야, 뭐 벌써 이미 한 가방 가득 찼어요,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 저희는 오늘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가방 한가득 채우고 이제 미션을 완료했으니 저희는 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 인형 뽑기도 성공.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